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필입니다.
혜민쌤입니다.
네, 네, 오늘은 이제 전에 한 번에 하나씩 중국어 복습이 다 끝났고, 어, 오늘은 그 새로운 거를 알아보러 갈 건데요. 제가 일단은, 어, 요 한 번에 하나씩 중국어의 목적은 그거예요. 여러분 이제 빨리 여기 적응할 수 있게끔. 그러다 보면 책에서 나오는 말들을 미리 배울 필요 없는 말들도 되게 많아요. 그렇죠, 선생님?
네.
쓸데없이. <laughs> 너무 그러니까 현실에서 만약에 여러분이, 저는 이제 직장인으로서 여기 왔기 때문에 현실에서 그렇게 많이 안 쓰는 단어들도 책에는 물론 알아야 되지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좀 현실적인 단어들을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그 일환으로 저번에 이제 저희가 이제 방향을 이제 하고 있었잖아요. 방향을 거의 마무리했잖아요. 제가 왜 그랬냐면은 방향이 여기가 제일 먼저 하는 게 솔직히 물건 사고 택시 타는 거잖아요. 택시 정말 많이 타는데 택시 탈 때 말을 한마디를 못하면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그 방향을 먼저 얘기해 드렸고요. 오늘은 그래서 택시를 탈 때 사용할 수 있는 중국어들에 대해서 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쌤, 중국에서 택시를 뭐라고 하죠?
出租车，
그리고 네, 두 가지 많이 사용하기도 한, 하거든, 하니까.
的士，
근데 일단은 모든 기준은 광저우 기준입니다. 지금 하는 쌤도 저도 북쪽에서 다르게 쓰는 말이 있, 있, 있어도 저희 모를 수 있어요. 왜냐 사투리 너무 심하고 지역마다 방언이 너무 심해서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광저우에서는 다시 한번 쌤, 그리고
的士，出租车，
그 누차 강조드리지만 성조를 자꾸 깜빡하시네요. <laughs>
出租车다 일상이에요. 出租车，的士, 일상 사성어로 的士。
네, 물론 여러분이 쌤이 얘기하지 않아도 제가 화면에다가 그 쓸 거예요. 그 한자와 함께 성조를 써 드릴 거니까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택시를 탔으면 뭐 택시 잡아야죠. 잡고 나서 택시를 타면 인사부터 해야죠. 저희가 인사는 아까 처음에도 처음에 제가 예전에 배운 거 있지 않습니까? 니하오 하면서 인사를 하죠. 그러면은 택시를 타고 인사를 하면 택시사, 택시 기사가 당연히 물어보겠죠. 너 어디까지 가? 어디 가니? 그런 표현을 어떻게 하죠?
你去哪里？
네, 요렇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남방입니다. 나리, 리를 꼭 쓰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어디 가니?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이 어디 갈 때를 대답을 해야겠죠. 근데 쌤 아까 그 你去哪里 다시 한 번만 들려주시겠어요?
你去哪里? 삼성, 사성, 삼성, 경성. 你去哪里？
네, 이렇게 물어보는데 아시겠지만 빨리 물어봐요.
你去哪里？
네. 그리고 택시기사 중에 광저우 남방 쪽 사람이 아닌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북쪽 사람?
북쪽 사람은.
아, 你去哪儿？
네, 요렇게 택시기사 기-, 중에는 북쪽 사람도 많이 있더라고요. 口音이 그러니까 그 口音이 이제 액센트라고 하는데 좀 위쪽 분들의 액센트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你去哪儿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는 거. 그렇게 물어보면 당연히 우리는 어디까지 간, 우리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라고 대답을 해야 되잖아요. 만약 목적지가 음, 광주 유명한 걸 해보죠.
음.
광저우 타워가 제일 유명하니까 목적지가 광저우 타워라고 하면 쌤이
我去广州塔。
네, 我가 이제 나고 去가 이제 가다잖아요. 나 간다. 광저우 타워. 근데 타워가 이제 거-, 발음이 이제 광저우 타잖아요.
음,塔삼상。
네, 네. 그래서 광저우 타워가 이제 광주 제일 유명한 건데 거기 간다. 다시 한번 쌤이
我去广州塔。
네, 나는 광저우 타워 간다. 그러면은 이렇게 얘기하면 기사가 그냥 갈 거예요. <laughs> 잘 갑니다.
알아들었으면. <laughs>
알아들었으면, 알아들었으면 잘 갈 거예요. 못 알아들었으면 다시 바로 물어보겠죠. 만약에 못 알아들었으면 기사가 뭐 뭐라고 어떻게 얘기하죠?
什么？
네, 요렇게 못 알아들었으면 요렇게 물어볼 거예요. 뭐, 뭐라고? 이렇게 <laughs> 잠깐만 이렇게.
哪里？
네, 뭐 혹은 날 이렇게 어디 잘 안 들렸어 이게 이런, 이런 느낌으로. 그럼 다시 한번 천천히 크게 아까 얘기 들었 오늘 그러니까 그거 아셔야 되는데 못 알아들었다고 생각하면 중국에서 크게 발음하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아니면 빠르게 빠르면 못 알아들을 수도 있는데 <laughs> 그래서
천천히 성조도 맞게.
네,
广州塔삼삼일삼삼삼 广州塔。
네, 요렇게 요렇게 얘기하시면 그분들이 다시 한번 알아듣고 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이제 그렇게 도착을 하잖아요. 그래서 광저우 타워를 갔어요. 내려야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택시라는 게 그렇잖아요. 내가 광저우 타워 중에서도 광저우 타워 되게 넓어요. 그 부지가 넓은데 어디 세워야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세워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야 이제 택시는 이제 길가든 어디든 세워줄 거니까. 그럼 여기에 세워주세요 라는 중국말은 어떻게 되겠죠?
这里停车。
아까도 했지만 광주에서는 里 쓰는 거, 这里 할 때 里 쓰는 거 좋아합니다. 그래서 这里 여기에 停이 이제 이게 세우다는 거예요.
停 이상.
차를. 그러니까 车가 이제 그 차란 뜻이고 발음이 비슷합니다.
차.
그래서 다시 한번 쌤
这里停车。
이렇게 사용합니다. 근데 버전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 말고도 워낙 많은 버전이 있어요. 이게 쌤 있는 버전 다 한번 얘기해 줄 수 있나요?
嗯，前面停车。
前面, 아, 前面은 앞에 세워달라.
그 다음에 혹은 靠边停도 있잖아요.
음, 靠边停。
그러니까 길가, 저 길가 세워달라. 그 카, 靠边 이제 길가 할 수 있는데 停이 일단 停이란 말을 하는 순간 기사는 세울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어디에 세워달라? 길가냐, 앞에 세워달 거냐, 아니면 그냥 여기 这里 여기 세워달 거냐, 아니면 在这儿 이, 여기에 停 이렇게 해도 돼요. 바꿔도 그렇게 문제는 없지만 그래도, 그래도 정확하게 하실 거면 在这儿 뭐야 停아까 선생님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시면 네.
음. 这里停车，那里停车，前面停车。
네, 여러분이 방향에 관련된 단어를 먼저 사용하고 아니면은 停车를 먼저 사용하고, 그러니까 停车가 일단 차를 세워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에 방향만 얘기한, 방향만 얘기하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이 방향도 까먹었다, 다 모르, 모르겠다 그러면은 그냥 음, 这里这里这里这里停车停车停车停车停车 빨리 그냥 얘기하신 다음에 여기다 세워달라 얘기하면 그 사람 그 택시 기사가 세워줄 겁니다. 그래서 일단 停车가 제일 중요한 단어, 停车가 그 세, 차를 세운다는 뜻이고요. 다시 한번 성조를 들어볼까요?
停车，이삼일삼。
네, 停车 이게 이성 일성이기 때문에 요 근데 어차피 택시 타면 여러분이 성조를 무시하셔도 알아들어요.
停车。음.
택시 탔기 때문에 다른 상황이 아니라 택시를 탄 상황에서는 충분히 알아둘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방향만 해주면 되고요. 오늘 아까 얘기했지만 길가, 그 다음에 前面停车 요거 한 번만 다시 한번.
靠边停，靠边停车， 아니면 前面停车，前边停车。
그리고 나서 차를 세우기 전에 택시, 택시 기사가 자기 마음대로 먼저 세우려고 하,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럴 때는 조금만 더 앞으로 가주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아, 조금만 더 앞에, 조금만 더 앞에 가줘 라고 얘기할 때 어떻게 해야죠?
再往前一点。
네, 이게 조금만 앞으로 가달라. 그러니까 이디엔디엔이 이게 조금 조금이라는 뜻이잖아요. 왕이 그 방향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만 조금 가달라 뭐 이런 뜻이에요.
방향。
그래서 혹은 이제 이것도 버전이 많아요. 막 前面一点 그냥 이렇게 이거 在那边 뭐 前面一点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버전이 많지만 일단은 쌤 버전으로는
嗯，再往前一点。
네, 이렇게 앞으로 좀 가달라, 좀 살짝 앞으로 가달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단어들은 꼭 외워두시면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회전, 좌회전 정도는 우리가 알아두, 알아두잖아요. 그래서 쌤에서 우회전, 좌회전에 해당하는 중국어를
좌회전은 左转 아니면 左拐 다 삼성 삼성이에요.
네,
그래서 이삼삼성으로 左转,左拐 그리고 우회전 右转 아니면 右拐 사성 삼성 右转右拐。
네, 이렇게 사용하시, 사용하시면은 좌회전, 우회전에 해당하는 걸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그렇게 우회전, 좌회전까지 했으면은 이제는 유턴, 유턴을 알아야겠죠? 쌤, 유턴이 뭘까요?
掉头，掉头, 사상 이상, 掉头.
네, 유턴은 掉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돌리다, 머리를 돌리다.
음.
그래서 유턴까지 알았으면 이제 음, 목적지를 가야겠죠. 목적지. 근데 궁금, 우리도 이렇게 이야기할 때 있잖아요. 목적지까지 얼마나 걸리나요? 물론 저희는 거기까지 얼마나 걸리나요? 라고 얘기하겠지만 일단은 목적지까지 얼마나 걸리나요?
음.
요걸 한번 알아보죠.
음, 좀 길어요. 到目的地要多久？
네, 일단은 <clears throat> 제가 到目的地 이게 목적지까지, 要 이게 음, 그러니까 영어로는 이제 need에 표현하는 건데 워낙 문법적이 많아요. 얼마나큼 시간이 필요하냐, 그 필요하냐에 그 해당하는 단어가 要고요. 그 다음에 多久 이때부터는 시간을 뜻하는 얼마만큼의 시간.
음. 네.
그래서 쌤 뭐 多久,多少,多长 이게 얼마만큼, 그 다음에 시간 뜻하는 단어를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多久 아니면 多长时间 아니면 多少分钟?
네, 요렇게 하시면은 요 세 가지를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세 가지를 다시 한번 쌤이 풀 문장으로 얘기해 주세요.
네. 到目的地要多久？到目的地要多长时间？到目的地要多少分钟? 세 가지 중에 하나 얘기하시면 돼요.
네, 세 가지 중에 하나만 물어보시면은 그분들이 알려줄 겁니다. 몇 분 걸릴 거다, 얼마큼 걸릴 거다 라고 얘기해 주는데, 일단 시간 단위를 음, 알아보죠. 그러면은 이십 분 걸린다. 어떻게 얘기하죠?
二十分钟。
네, 중국 사람들은 分이라고 할 수도, 이게 分이 분이지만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그냥 두 글자 붙이는 거 정말 좋아한다는 거. 그래서
二十分钟。
네, 이렇게 얘기하고 한 시간 걸린다.
一个小时。
네, 小时가 이제 시간이고요. 네, 몇 시, 몇 시, 몇 시 그 시간이 아니에요. 이게 어떠한 그 얼마만큼이라는 그 느낌이 있는 小时. 다시 한번 쌤.
一个小时。
네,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들으면 아, 한 시간 걸린다. 아, 이십 분 걸린다. 그 다음에 저희가 어, 저도 길을 모르고 기사도 모르고 다 모를 때, 그러면 우리는 한국에서는 어, 내비로, 내비 찍고 가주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거를 그 중국말로도 얘기할 수 있어요. 중국말로 일단 내비게이션을 중국말로는 뭐라고 하죠?
导航, 삼성 이상, 导航.
네, 요 导航 이게 <laughs> 이제 내비게이션에 해당하는 건데, 그러면 다시 한번 내비 찍고 가주세요.
跟着导航走，跟着导航走。
네. 그래서 맨 끝에 走 이게 취와 같은 뜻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그 끝에 그 走가 하잖아요. 이게 가, 어디로 이제 얼마만큼 아까 뭐지? 그 길로 따라 해달라는 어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면 되고요. 처음에 跟着가 어떤 문법이죠, 쌤?
跟着 뭐뭐에 따르다.
네. 그래서 다황에 따라서
음, 跟着导航走。
네, 가달라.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래서 음, 아까 얘기했지만 다 여기에 이제 내비게이션, 내비, 내비 찍고 가달라 라는 얘기였고요. 이제 그 다음에가 이제 뭐죠, 쌤?
음, 도착했죠?
네.
그러면 돈을 내야죠?
네. 돈을 내야겠죠. 그냥 가면 안 되니까. 근데 돈을 지불하는 방식에는 한국에는 신용카드도 있고 현금도 있겠지만 중국에서는 신용카드로 택시에서 하는 거는 광저우에서 저는 못 봤어요.
네.
저도 못 봤기 때문에 어, 대부분은 현금 아니면은 위챗, 하나가 알리페이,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주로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요 세 가지의 중국어를 한번 알아보죠.
음.
현금은요?
현금은 现金,现金, 사삼일삼现金.
네, 그렇고 네, 위챗.
위챗, 微信, 일삼사삼微信.
네.
그리고 아리페이. 支付宝, 일삼사삼삼삼 支付宝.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웨이싱으로 결제할게요 하면은 쌤.
음, 用微信支付, 微信支付.
네. 네. 결제하다는 거, 지불하다는 단어는 중국어로는 支付.
支付, 일삼사삼支付.
네. 네. 이렇게 하시면 그분들이 내가 뭐 웨이싱을 해달라고 했다면 그 큐알 코드를 줄 거예요. 그러면 그걸 찍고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그 만약에 여, 여러분이 회사 때문에 와서 영수증이 필요하다 하면 영수증을 달라고 해야겠죠. 그럼 쌤 영수증 주세요 라고.
给我发票，发票, 일삼사삼.
네. 이 发票가 이제 영수증이죠.
네.
이 영수증을 给我는 이제 give me 이 뜻이에요. give me. 그래서 给我 달라 영수증, 줘 영수증, 줘 나에게 영수증, 이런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공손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음.
앞에 뭐 请이나 혹은 뒤에다가 一下를 붙여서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 두 가지 한번 한번
음. 음, 请给我发票，请给我发票. 아니면 가볍게 发票给我一下，发票给我一下。
네, 一下라든지 혹은 请을 붙이면 조금은 부드러운 표현이 되니까 굳이 그럴 필요는 없지만 내가 돈 내는데 <laughs> 굳이 그럴 필요 없지만 그러시고 싶다면 그렇게 부드러운 표현을 써서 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결제 다 하고 영수증도 받고 했으면 이제 가야죠. 뭐 영원히 택시에서 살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갈 때, 나갈 때 만약에 택시 기사, 택시 기사가 조금 신경을 쓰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慢走 아니면 请慢走.
여기서 만은요, 한국의 느릴 만자, 한자에 해당하는 느릴 만자에 똑같은 거예요. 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좀 걷다란 뜻도 있고 좀 가다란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가라.
네.
직역하면 천천히 가라 이 뜻이지만 조심히 가세요. 뭐 이렇게 해서 해결, 해석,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 또 징을 붙였잖아요. 요게 이제 공손한 표현. 그래서 두 가지 다시 한번 쌤이
慢走，请慢走。
네, 요렇게 택시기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 예의 있구나 라고 생각만 하시고 <laughs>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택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언어들은 거의 다 사용을 해봤고요. 제일 중요한 건 뭐죠, 쌤?
마지막 떠날 때 谢谢.
<laughs> 그것도 있지만 그쵸, 지역 이름.
아, 지역 이름. 네. 기사 아저씨한테 지역 이름 정확하게 불러줘야 아저씨가 알아들을 수 있고 목적지까지 순조롭게 갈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정말로 지역이 중국에서는, 한국에서는 어떤 특정 그 뭐 길이라든지 그 건물을 얘기할 수 있지만 중국은 주로 길 이름을 얘기하잖아요.
길 이름도 있고 건물 이름도 있고 아니면 아예 큰 회사 이름.
어. 네, 그럴 수 있죠. 근데 여기서는 길 이름이 한국처럼 헷갈리지 않고 한국은 최근에 바뀐 거잖아요. 근데 중국은 원래 길 이름을 많이 했기 때문에 길만 얘기하셔도 많이 기사님들이 잘 가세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근데 길마다 이름이 비슷한 데 너무 많아서 정확하게 성조를 발음해 주시고 그 길이 있는 큰 지역 명의 이름을 기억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기사는 혹시 뭐 깜빡했다.
네.
기사는 뭐라고 하죠? 기사?
아, 出租车司机 그냥司机라고 하셔도 돼요.
네. 이렇게 하시면은, 그러니까 저희가 이름 불러야 될 거잖아요. 아니, 목적지 어디에? 라고 물을 때 앞에 기사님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司机는 기사라는 뜻인데, 근데 저희는 보통 친절하게 상대방을 불러요. 师傅 이렇게 하면 되죠.
네. 두 가지 있습니다. 그 두 가지를 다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주로 스프라 많이 하는데 그거는 이제 여러분의 뭐 따라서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쌤이 성조를 얘기 안 해주시면 제가 편집할 때 죽거든요.
음.
<laughs>
师傅 일성 경성 师傅, 司机 일성일성 司机.
네. 일단은 그래서 택시 탈 때는 요 정도 단어들만 하셔도 충분히 그렇게 소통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쌤, 뭐 개인적으로 더 알려드리고 싶은 단어들이 있나요?
없는데요?
없어요? <laughs> 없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네.
바이바이.
再见。